깻잎. 영어 명칭조차 우리나라 발음 그대로인 KKANNIP는 한국인에게 고수와 같은 존재가 외국인에게 깻잎이라고 합니다. 깻잎 특유의 향 때문에 외국에서는 거부감을 느낀다고 하네요. 북한에선 깻잎을 먹지 않는다 합니다. 간장게장. 특유의 짭조름하고 달짝지근한 맛으로 밥도둑으로 유명한 간장게장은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사랑을 받는 음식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게를 이용한 요리법이 많지만 살아있는 게를 간장에 절여 먹는 요리법은 한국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도토리묵. 임금님 수라상에도 오르던 도토리묵은 우리나라 토종 음식입니다. 외국에서 도토리는 다람쥐의 주식일 뿐 이를 묵으로 만들어서 먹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참외. 아삭한 과육과 달콤한 과즙으로 유명한 참외는 외국인들에게는 일명 코리안 멜론 이라고 불리는 과일입니다. 외국에서는 참외를 재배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한국인들이 외국에서 열대 과일을 찾아 먹는 것처럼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과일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미더덕. 해물탕이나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는 미더덕은 전 세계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음식입니다. 모양이 더덕과 비슷하다고 해서 미더덕이라고 불리게 되었으며 씹으면 톡하고 터지는 재미있는 식감과 입안 가득 퍼지는 바다향 덕분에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콩나물, 국밥, 무침, 탕, 찜 등 여러가지 요리법에서 볼 수 있는 콩나물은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해서 숙취 해소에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콩나물 대신 비슷한 숙주나물을 주로 먹는다고 하네요. 심지어 재배 기록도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